반갑습니다. 소나무가 정말 멋진 임야 그리고 전 다 합쳐가지고 1276평입니다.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소나무숲, 정말 멋진 소나무 숲입니다. 이 소나무 값만 해도 엄청날 거라 생각이 들어지고, 또 바로 옆에 한 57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밭도 있습니다. 전으로 되어 있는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예안면 기단리입니다. 지목은 전답 임야로 되어 있고 면적은 4210평방미터. 지금 파란색 선하고 빨간색 선하고 보시는 이 두 개 필지인데 한 필지가 56평짜리가 더 있습니다. 원래는 그거는 포함을 안 시키는데 작아가지고 그냥 이왕 판매할 때에 같이 다 드린답니다. 같이 56평까지 다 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, 안동호수하고도 가깝습니다. 안동호수하고도 멀지 않고 장점이 이 소나무 숲이 너무 멋집니다. 나중에 확대를 시켜가지고 자세히 한 번 더 보여드릴 것인데 정말 관리만 잘하면 너무너무 멋진 소나무 숲입니다. 위성으로 저희들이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이 바로 옆에 있는 땅도 하나 있습니다. 그거는 자기 사촌 땅인데 길이 소나무 숲이 지금 되어 있는 저는 길이 접해져 있는데 이 옆에 있는 지금 현재 임야로 가는 소나무 숲이 있는 쪽은 길이 안 접해져 있어 가지고 그 밑에 있는 지금 선을 그어보고 있는데 이 땅은 만약에 산다 그러면 사촌이기 때문에 평당 5만원 선에서 구입할 수가 있다고 자기가 말씀을 했습니다. 현재적으로는 구를 통해 가지고 차량이 우리 산까지 다 진입합니다. 지금 이 보시는 지금 이쪽 왼손편으로 해가지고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전신주 바로 옆에 있고 지금 앞쪽에 있는 소나무 숲, 이 소나무만 팔아도 엄청난 수익이 되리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 들어지고 이 부분 이거 활용 잘 하시면 너무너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. 가축 사육은 절대 가축 사육 제한 지역입니다. 안동시 안동호수 가까운 쪽에 있어 가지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절대 제한구역입니다. 그만큼 주변 환경을 잘 깨끗하게 생각을 잘한 그런 곳입니다. 매도 금액도 너무 저렴합니다. 1276평이 몽땅 5800만원입니다. 평당 45,000원 꼴입니다. 이 바닥도 평지고 나중에 전답도 여기서부터 58m 정도, 지금 빨간색 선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거기까지가 58m입니다. 이 58m 전으로 되어 있는 이곳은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. 앞에 전신주도 다 들어서 있고 전체적인 매도 금액이 몽땅 5800만원입니다.
지금 확대를 시켜보면 이렇게 이 앞에 지금 보시는 이 땅입니다. 이 땅이고 합쳐가지고 약 한 260평 가까이 되는데 264평입니다. 이게 그 따로 답이 56평짜리 답이 따로 있습니다. 그거는 그냥 드립니다. 매도 금액은 전체 매도 금액이 5800만원입니다. 평당 45,000원 꼴입니다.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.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